콩자반을 시작합니다. 콩자반 씻어서 계속 담궈 놓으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그냥 씻기만 해요.
콩, 씻은 콩이요. 네. 컵,
두 컵, 세 컵.
두 컵, 세 컵. 불이네요.
아니요, 센 불에 좀 어느 정도 켜서 끓여야 돼요.
센 불에. 한, 끓이는 건 한 어느 정도 끓여요?
한 끓어오르면서 한 오 분
네. 그러면 끓어올 때까지 한번 팍팍 끓을 때까지.
하다 보면요, 은근히 나중에 졸여야 되니까 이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려요.
네.
한 삼십.
네. 지금 한 삼 분 넘게 끓였습니다.
얼추. 네.
네, 삼 분 만에 끓기 시작했어요.
네. 간은 하지 말고, 네.
간, 간하지 말고 좀 끓여줘요.
어느 정도 끓여줘요.
어느 정도 끓이는지 그거를 좀 알 수 있을까요?
한 오 분에서 한 요 정도에서 오 분만.
한 것 같아요.
당연하죠. 정성이, 음식은 내 사랑을 담고 마음을 담고 가족을 생각하며 하면 음식 맛이 맛있어. 이제 말랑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물을 좀 넉넉히 넣어서 이렇게 졸이는 거예요.
그래서는 아, 물을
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얘가 익으면서 물이 졸면은 이게 부드러워져요.
부드러워.
먹 둘,
세, 다섯 큰술.
셋, 동일.
아, 도, 동일하네요. 간장이랑 들기름 모두 다섯 큰술 똑같습니다.
네네. 그 다음에
네, 다섯 동일.
넷, 다섯. 네.
아, 설탕 두 스푼, 두 큰술.
십오 분 이걸 졸여야 되니까, 네.
십오 분. 그러면 한번 타이머 맞춰보겠습니다.
네, 저어주면서 불을, 약불을, 음, 약한 불로
예, 약한 불로, 불을. 예, 약한 불로. 네, 오 분 지난 다음에 지금 조청을 두 큰술 넣고 저었어요.
이제 좀, 음,
그리고 불은 약하게 하고 이제 계속 졸여 보겠습니다.
저어서 이제 졸여, 졸여주세요.
아, 동일 다섯 스푼.
네네.
아, 오늘은 다 다섯 스푼이에요.
네, 삼십 분은 잡아야지.
네.
됐습니다.
완성.
끌게요.
이 봄을 얼마큼 넣으실까요?
많이 넣으면 좋아요. 이게 그래서 많이 넣어서
아, 많이, 많이 넣으면 좋아요. 아, 예뻐요. 네 큰술. 네, 네 큰술 넣.
이렇게 섞어주면
완성!
완성.
오늘도 끈직스러워요.
새로 했으니까
음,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또 내가 다 먹어. 이 끝.
짝짝짝! 수고하셨습니다.